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 파트 살펴보도록 할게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이다 라고 했어요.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 그러니까 마주보는, 서로 마주보는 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이다 라고 했거든요. 각 A와 각 C를 더했을 때 백팔십 도, 각 B와 각 D를 더했을 때 백팔십 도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한 외각의 크기는 그와, 자, 그 외각과 이웃한 내각의 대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각 디씨이라는 것과 각 A가, 자, 그 한 외각의 크기는 그 외각에 이웃한 내각에 대한 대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것, 요렇게 우리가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참고적으로 그림을 좀 살펴볼게요. 여기 각 A의 크기를 보면요. 자, 여기에 있는 지금 이게 뭐예요? 중심각이고 원주각이죠? 중심각의 절반이 원주각이 됩니다. 라는 것 알 수 있고요. 각 C도 마찬가지로 중심각이고 원주각이 되었습니다. 라는 것 알 수 있고요. 자, 중심각 두 개를 더하면 한 바퀴가 삥 둘러지니까 삼백육십 도가 됩니다. 그러니 각 A와, 여기는 A와 C를 더하면 우리가 여기 있는, 자, 이분의 일각, 여기 small a, 이분의 일각, 자, small c. 그러니까 여기는 중심각의 이분의 일, 여기는 중심각의 이분의 일이 되니까 백팔십 도가 될 수밖에 없어요. 삼백육십 도 이분의 일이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아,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자, 한 외각의 크기는 그 외각에 이웃한 내각의 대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죠. 그럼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각 A와 여기는 B, C, D, 자, 여기는 대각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합하면 백팔십 도다라고 위에서 했어요. 맞죠? 근데 여기는 각 A라는 것은 그러면 백팔십 도에서 B, C, D의 각을 크기를 빼면 되잖아요. 그러면 누가 돼요? 자, 여기는 D, C, E의 크기도 되잖아요. 왜냐하면 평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하, 우리 여기는 D, C, E의 크기와 각 A의 크기가 같구나 라는 것도 설명이 되었네요. 그죠? 그래서 두 가지 사항들 설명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 쌍의 대각의 크기합이 백팔십 도인 사각형은 원에 내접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어, 설명할 수 있고요. 자, 한 외각의 크기가 그 외각에 이웃한 내각의 대각의 크기와 같은 사각형을 봤을 때도 아, 원에 내접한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의 역과정이 우리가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기 위한 조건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항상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그렇죠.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크기 합이 항상 백팔십 도인 거 찾아보면 되겠죠. 직사각형이 있고요. 정사각형이 있고요. 등변사다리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합하면 항상 백팔십 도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직사각형, 정사각형, 등변사다리꼴은 항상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됩니다. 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